안녕하세요. 타미수제화분입니다. 드디어 가마가 열렸답니다. 색조 화장 하나에 쨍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장미 새송이도 나왔고, 여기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화장토를 칠하고 위에 안료를 칠했더니 이게 쨍하게 나왔답니다. 여러분들 이 장미 이렇게 이 삼백 토의 화장토를 칠했더니 백 토처럼 아주 뽀샤시하게 나왔네요. 이런 아이들도 핑크가 제대로 먹었어요. 땡땡이 장미도 이쁘죠? 찡하게 나왔답니다. 미니미니 미니미니 화분도 오, 귀엽게 예쁘게 나왔어요. 아주 미니. <laughs> 근데 너무 귀엽죠? 제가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우리 짝꿍께서 흙이 남아서 마지막에 조그맣게 네. 이 아이들도 아주 심플하면서도 잘 나왔네요. 대체적으로 이번 가마는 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컬러도 쨍하게 잘 나왔고요. 오, 벌레 잡는 기계가 쨍하네요. 이것도 컬러가 잘 나왔습니다. 음. 어, 컬러 잘 나와서 어, 이번 가마는 만족한답니다. 여기는 바탕색이 코랄 핑크로 했더니 음, 예쁘네요. 오, 보라색도 화장도 위에 칠한 안료 칠했더니 쨍하게 잘 나왔답니다. 이제 또 여기 핫피스 작업을 해야 된답니다. 포인트 하나씩. 이제 여기 꽃 수술 여기에 핫피스 작업을 해줄 거예요. 요 핫피스가 지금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이 중에서 어, 이, 이 구멍을 먼저 내놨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에다가 이제 본드로 일단 본드로 여기에 본드 칠을 일단 해줍니다.
이렇게 먼저 본드를 해주고 이런 실리콘 연필로 어, 여기에 맞는 이렇게 요렇게 큐빅을 여기에다 꽂아준답니다. 또 요렇게 <laughs> 지금 벌레 잡는 귀가 빵빵 터진답니다. 이렇게 해주고 길가, 우리 여기 길가에 가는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저도 처음에 놀랬는데 지금은 이제 안 놀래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반짝반짝 반짝반짝 보이시죠? 포인트로 이게 완성된, 완성된 코사지 장미 화분이랍니다. 예쁘죠? 여기는 보라색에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먼저 본드를 이게 수제화분 하나 나오기까지 손이 정말 엄청 많이 간답니다. 그냥 뚝딱 뚝딱뚝딱 나오는 게 아니고요. 보라색 꽃은 꽃송이가 잔잔한 게 많네요. 본드가 굳었나 봐요. 이게 이 본드가 이 공기가 들어가면 굳어버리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한 번에 다 사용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용량이 쬐끄만 걸 하는데도 한 번에 다 못 쓰고 또 다음에 사용할 때는 굳어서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하, 할 때마다 이 본드와 실험을 한답니다. 음, 얘는 보라색을 한번 해볼까요? 보라색으로 하이라이트.
좋은 세상이에요. 이게 실리콘 연필이라고 해가지고 이 실리콘을 실리콘 연필로 이렇게 딱 찍으면 여기 딱 붙거든요. 그럼 여기다 딱 딱. 그전에는 저희 막 핀셋으로 쪽집게 있죠. 그걸로 막 찍고 그랬어요. 저희 이제 제가 디자인했는데 옷, 옷 할 때도 큐빅 같은 거 많이 갖고 막 그랬거든요. 그때는 <laughs> 이런 거 없어가지고 쪽집게 핀셋으로 하고 손으로 하고 막 그랬는데, 아유 정말 좋은 세상이네요. 여기 실리콘 연필로 탁 찍으니까 바로 탁 하고. 어휴, 여긴 본드가 덜 묻었나 보네. 잘 안 붙네. 이게 본드가 굳어가지고 또 새 거를 꺼내야 될 것 같은. 이거 이게 많이 굳었나 보네. 안에서 공기가 들어가가지고 굳었나 봐. 음, 이게 보라색 꽃이에요. 있는 듯 없는 듯 은은하니 실제로 보시면 고급지답니다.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취향에 따라 다 다르니까. 이렇게 보라색 코사지 화분이 또 완성이 되었답니다. 어, 이제 요런 식, 요렇게 과정이 손이 많이 가는 코사지 화분입니다. <laughs> 그러면 어, 이번 영상은 초벌에서 화장토에서 초벌에서 화장토 칠하고 초벌에서 나온, 어, 코사지 화분에 안료 칠해서 유약 발라서 이제 진짜 재벌에서 나온 진짜 완성품의 마지막 포인트 스톤 작업 하는 영상이었답니다. 타미수제 화분, 어, 마무리, 이 코사지 화분 마무리하는 영상이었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판매 영상에서 봬요. 안녕.